서울시 삼십 평대 천 세대 이상 아파트 단지에서 오십사 퍼센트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 이곳은 천육백육십팔 세대의 대단지이고 단지 바로 옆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고 도보로 삼 분 거리에 고등학교가 있는 곳입니다. 역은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삼십 평대 천 세대 이상 기준으로 선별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서울시 천 세대 삼십 평대 가격 하락률 삼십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삼십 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이문동에 위치한 쌍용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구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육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육천만 원에서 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십구 위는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한 성내삼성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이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팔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는 십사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일억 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억 사천만 원에서 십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십팔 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답십리동에 위치한 래미안 답십리 미드카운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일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십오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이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삼억 이천만 원에서 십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칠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십칠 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동아청솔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백팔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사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는 십일억 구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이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육 위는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 상가에 위치한 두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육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십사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일억 삼천만 원에서 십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십오 위는 서울시 성동구 하왕십리동에 위치한 텐즈힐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스물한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십칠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삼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육억 원에서 십칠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사 위는 서울시 성동구 행당동에 위치한 행당대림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사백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서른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십사억 이천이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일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일억 오천만 원에서 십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십삼 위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롯데캐슬 베네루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백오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스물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는 십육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삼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삼억 원에서 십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십이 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현대우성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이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는 십이억 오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에서 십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십일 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이문동에 위치한 이문이 편한 세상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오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삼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십일억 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팔천만 원에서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십 위는 서울시 서대문구 북가좌동에 위치한 디엠씨 래미안 이편한 세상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이백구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오 층에 쉰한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십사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억 팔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일억 팔천만 원에서 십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칠억 원입니다. 십구 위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 아르테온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천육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사 층에 마흔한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는 십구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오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오억 원에서 이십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칠억 삼천만 원입니다. 십팔 위는 서울시 도봉구 도봉동에 위치한 도봉한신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육백칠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십칠 층에 스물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 평 최고가는 칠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에서 칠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십칠 위는 서울시 성동구 행당동에 위치한 서울숲한신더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십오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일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이억 구천만 원에서 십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십육 위는 서울시 성동구 하왕십리동에 위치한 청계벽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삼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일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십삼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억 원에서 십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원입니다. 십오 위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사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 평 최고가는 십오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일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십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십사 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장안동에 위치한 장안현대홈타운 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백팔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팔 층에 스물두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십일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원에서 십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천만 원입니다. 십삼 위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리 엠파크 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이백팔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마흔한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는 십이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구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칠천만 원에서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십이 위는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사 단지 이편한 세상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오 세대이고 최고층 십구 층에 스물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십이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원에서 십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십일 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창동주공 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팔백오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서른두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는 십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오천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팔천만 원에서 팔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십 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학여울 청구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삼백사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팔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는 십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오천만 원에서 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구 위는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공릉풍림아이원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는 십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삼천만 원에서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팔 위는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고덕주공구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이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는 십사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억 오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일억 오천만 원에서 십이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 칠 위는 서울시 마포구 대흥동에 위치한 마포그랑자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삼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이십억 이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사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육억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칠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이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육 위는 서울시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한 신림푸르지오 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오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사 층에 스물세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십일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원에서 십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원입니다. 오 위는 서울시 강북구 번동에 위치한 번동주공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삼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는 구억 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사 위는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에 위치한 벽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칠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스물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십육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억 오천만 원에서 십칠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삼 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쌍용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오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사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는 십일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이천만 원에서 팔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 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북한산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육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사 층에 스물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는 십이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이천만 원에서 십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일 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삼성 래미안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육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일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십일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육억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팔천만 원에서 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